안녕하세요, 로운맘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오늘도 영세 아기 훈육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지난주 영상에서는 영 세부터 시작하는 훈육이란 무엇인지, 감정조절의 필요성과 영세 아기 훈육의 대전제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난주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일 편을 먼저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의 영상으로 돌아와 주시면 오늘의 내용을 이해하는 데 더욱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구체적으로 월령별 아기 발달 특성과 이에 따른 훈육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영 세부터 시작하는 감정조절 훈육법이라는 김수연 박사님의 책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영 개월에서 육 개월 아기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영 개월에서 육 개월의 아기는 점점 몸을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생기지만 스스로 몸을 이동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상황에서 아기는 엄마 아빠의 손에 전적으로 의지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엄마 아빠의 도움을 청하는 아기의 방법은 울음입니다. 아기가 울 때는 자신이 혼자 내버려진 듯한 느낌을 받아서 크게 불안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기의 불안하고 속상한 마음을 엄마 아빠는 바로 알아주고 다독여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엄마 아빠가 행동을 너무 빠르게 하거나 분주하게 움직이는 것은 아기에게 안정감을 전달하는 측면에서 좋지 않습니다. 자, 그럼 영 개월에서 육 개월 아기를 위한 훈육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이 시기 아기의 훈육의 목적은 스스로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을 향상시켜주기입니다. 감정조절 훈육은 아기가 울 때 조금씩 기다리게 한 후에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그럼으로써 조금만 기다리면 엄마 아빠가 혹은 양육자가 자신의 불편을 해결해 줄 거라는 이해와 신뢰를 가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죠. 이때 조금씩 기다리게 하는 것이 어느 정도 시간인지에 대해서는 엄마 아빠가 우리 아기를 각자 잘 관찰하신 후에 그 시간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은 십 초일 수도, 일 분일 수도, 삼 분일 수도 있거든요. 또한 이 시기 아기 훈육에서 주의할 점은 금지어와 긍정적인 메시지를 아기에게 전달할 때 엄마 아빠는 목소리가 아기에게 그 느낌이 정확하게 전달되도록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안 돼, 그만 등의 금지어를 이야기할 때는 낮고 단호한 목소리 톤으로 하시고요. 괜찮아, 잘했어 등의 긍정적인 메시지를 할 때는 긍정적인 느낌이 잘 전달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해야 아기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양육자의 반응을 잘 이해할 수 있고요. 엄마 아빠와 상호작용하려는 동기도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시기 아기에게 사용할 수 있는 훈육의 기술 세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은 감정 읽어주기입니다. 아기의 감정 표현에 얼굴 표정과 목소리 톤, 그리고 말로 반응을 해주는 건데요. 이는 아기의 기본 욕구를 충족시켜주기 전에 할 수 있는 훈육 방법입니다. 배가 고프거나 목이 마르거나 기저귀가 축축해서 아기가 울 때 짧은 시간 동안 이 훈육의 기술을 사용을 하면 아기는 신생아 때부터 스스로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 시기 아기들은 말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말과 함께 얼굴 표정, 목소리 톤을 활용해야 합니다. 아이고, 기저귀가 젖어서 불편해요. 금방 갈아줄게요.
등의 말을 건네면서 엄마 아빠 자신도 무엇을 해주면 되는지 생각하면서 침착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기에게 엄마 아빠의 입장을 알려주기입니다. 엄마 아빠의 감정을 얼굴 표정과 목소리 톤 그리고 말로 엄마 아빠의 상황을 표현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아가야, 엄마가 준비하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줘 라고 이야기를 한다든지, 아기가 엄마의 머리카락을 잡아당겨서 아픈 상황일 때는 아야! 엄마 아파! 라고 아기에게 엄마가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표정과 목소리로 표현해 주어야 합니다. 이런 반복적인 과정을 통해 아기는 엄마, 아빠 혹은 타인의 입장을 배려를 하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되는 거죠. 세 번째로는 천천히 다가가기입니다. 아기가 스스로 감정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먼저 작은 자극을 제공을 한 후에 큰 자극은 아기가 계속 울 경우 가장 마지막에 제공해야 하는데요. 아기가 어떠한 욕구가 있어서 우는 경우에는 천천히 다가가서 아기의 욕구를 부드럽고 침착한 손길로 해결을 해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혹시 다가가는 사이 아기가 울음을 멈추었다면 위로와 칭찬의 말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기다리느라고 힘들었지? 그런데도 잘 참았네? 대단하네? 등의 말을 해주는 것이죠. 아기는 신생아 시기에는 시각보다 청각 인지 능력이 좋고요. 생후 이 개월이 되면 사람의 얼굴을 알아볼 수 있고, 생후 사 개월부터는 가족들이 얼굴 표정으로 전하는 좋다, 싫다 등의 메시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 대상용 속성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눈에 보이지 않으면 엄마 아빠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서 아기의 불안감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먼저 엄마 아빠의 얼굴을 보여주고 부드러운 톤의 목소리를 들려주어서 아기를 진정시킨 후에 문제를 해결해 주도록 합니다. 불편함이 없는데 우는 경우라면 엄마 아빠는 눈을 맞춰주고 다정한 목소리로 아기가 안정될 수 있도록 달래주는데요. 그래도 달래지지 않으면 그때는 장난감을 보여주거나 다른 소리를 들려주면서 심심함을 해결해주거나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릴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도 달래지지 않는다면 아기의 양손을 지그시 눌러서 피부 자극을 해주거나 바운서 등에 눕혀서 흔들어주는 등 조금 더 큰 자극을 제공을 해주고요. 이때 빨기 욕구를 해소하기 위해서 공갈젖거지를 써도 좋다고 합니다. 그래도 진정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맨 마지막으로 아기를 안아 올려서 쉬쉬 소리를 내면서 걷거나 천천히 위아래 혹은 앞뒤로 흔들어주면서 아기가 안정감을 찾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오 개월의 아기는 대상용 속성이 발달을 하기 때문에 이때는 엄마 아빠가 바로 다가가기보다 목소리를 먼저 들려주면서 아기가 스스로 진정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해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응, 그래. 엄마가 우리 애기 목소리 들었어. 손 닦고 얼른 갈게. 잠깐만 기다려. 라고 말하면서 십 초 혹은 각자 아기에게 적절한 시간을 먼저 제공한 후에 다가가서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만약 이때 아기가 스스로 진정을 했다면 웃는 얼굴을 보여주면서 와, 스스로 울음 그쳤어? 대단하네. 정말 잘했어. 라면서 긍정적인 말을 해주면서 마무리를 합니다. 태어나서 백 일까지는 아기가 새로운 세상에 적응하는 시기입니다. 빛이 있고 소리가 있는 낯선 환경과 자신을 들었다 놨다 하는 여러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종일 칭얼대는 까다로운 기질의 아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기가 칭얼댈 때마다 다가가서 만지거나 안아 올리는 등 피부 자극을 바로 제공하면요, 아기는 자기도 모르게 더 예민해진다는 사실입니다. 목욕을 할 때 심하게 우는 아기, 눈을 감고 악을 쓰고 우는 아기, 안아주지 않으면 잠을 자지 못하는 아기, 계속 놀아달라고 떼를 쓰는 아기 등 특정한 상황에서 아기들은 예민함을 볼 수 있는데요. 김수연 박사님은 사실은 잘 생각해보면 이러한 상황들에서 엄마 아빠가 차분한 대응보다는 숨가쁜 움직임을 반복해서 보였거나 칭얼댈 때마다 서둘러 아기의 욕구를 해결해 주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는 신생아 시기부터 내가 아기의 울음에 어떻게 반응을 해왔는지 살펴보시고 이제라도 호흡을 가다듬고 천천히 다가가는 훈련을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칠 개월에서 십육 개월 아기 훈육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시기의 아기는 기기 시작해서 걷기까지 혼자서 자기 몸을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곳을 향해 돌진을 할 때는 엄마 아빠의 말이 잘 인지되지 않기 때문에 엄마 아빠는 이 시기의 아기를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훈육이 필요하겠구나 라고 느끼게 됩니다. 칠 개월부터는 간단한 말을 알아듣기 때문에 안 된다고 이야기하거나 아기를 들어 올려서 다른 장소로 이동시키는 훈육도 시작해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기는 빠르면 칠 개월, 늦어도 구 개월에서 십이 개월에는 좋아하는 사물에 이름을 붙여주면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고 앉아, 먹자, 안 돼, 가자 등의 간단한 말의 뜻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행동을 저지하려는 엄마 아빠의 의도를 알아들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자기주장이 강해지면서 떼도 생기고 엄마 아빠가 허락하지 않는 행동을 하고 싶을 때는 눈치를 보면서 빠르게 움직이기도 합니다. 아기는 자신이 몸을 빨리 움직이며 엄마 아빠의 제지를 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몸을 구속하면 온몸에 힘을 주어서 벗어나려고도 하는데요. 이때 엄마 아빠는 아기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싶지 않다고 하더라도 아기가 자신이나 타인에게 해가 되는 행동을 하는 경우에는 제재가 있을 것이다 라는 정확한 메시지를 전달해 주어야 합니다. 만약 엄마 아빠가 아기의 모든 행동을 허용하고 있다가 만 삼 세부터 갑자기 어느 순간 안 된다고 이야기하기 시작하면 아기는 더 큰 혼란을 겪거나 반항심이 생긴다고 하네요. 칠 개월에서 십육 개월 아기의 훈육의 목적은 양육자가 보내는 안 된다는 메시지를 인식시키기입니다. 자신에게나 남에게 피해가 되는 행동을 허락할 수 없다는 메시지를 반복적으로 전달해서 엄마 아빠의 의도를 알게 해야 합니다. 이 시기의 아기는 자기중심적이 되면서 크게 소리를 지르거나 물건을 던지기도 하기 때문에 엄마 아빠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멈칫하게 됩니다. 까다로운 기질을 가진 아기들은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아줄 때까지 힘차게 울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분노의 중얼거림을 하거나 장난감이나 수저 등을 바닥에 던지거나 심한 경우에는 자신을 할퀴거나 머리를 바닥에 박거나 귀를 잡아 뜯거나 자신의 옆머리를 잡아 뜯거나 엄마 아빠의 머리카락을 잡아당기거나 물거나 밥을 뱉어내기도 합니다. 어, 근데 아기들 이런 행동 하나씩은 다 하지 않나요? 아닌가요? 아무튼 이러하니까 얼른 김수연 박사님이 알려주신 훈육의 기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칠 개월에서 십육 개월에는 훈육 기술 두 가지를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는 관심 돌리기입니다. 이 방법은 현재 아기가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보다 더 크게 흥미를 가질 수 있는 것으로 아기의 관심을 돌려주는 방법인데요. 아기에게 굳이 안 된다고 말하지 않고도 행동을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 이건 위험해. 저기 다른 곳으로 가자. 와, 저기 봐봐. 재밌는 것이 있는 것 같은데? 라고 말하면서 관심을 다른 곳으로 유도해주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거리두기와 무반응요법입니다. 이 방법은 엄마 아빠가 마치 아기의 행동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아기의 울음이 들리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면서 아기에게서 멀어지는 기술입니다. 자신의 행동에 엄마 아빠가 반응을 보이지 않을 때 아기는 더 크게 울거나 떼를 부릴 필요를 느끼지 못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결국 스스로 감정을 조절하고 울음을 멈추게 된다고 합니다. 이때 안전문을 사용하도록 김수연 박사님은 권하는데요. 아기가 접근하면 안 되는 현관, 부엌, 화장실 등의 안전문을 설치해서 아기와 거리를 둘 때 사용해 봅니다. 안전문을 사용하면 아기는 엄마 아빠가 있는 곳으로 다가오지 못하더라도 엄마 아빠가 보이기는 하기 때문에 심한 불안감은 느끼지 않는다라고 하네요. 대신 이 기술을 사용할 때는 꼭 아, 미안해, 조금만 기다려줘, 아빠가 얼른 설거지 마치고 나갈게 등 아기에게 양해를 구하는 목소리 톤으로 사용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아기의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듯 바쁘게 움직이는 거죠. 이 무렵의 아기는 엄마 아빠의 양해를 구하는 목소리 톤을, 의미를 잘 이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칠 개월에서 십 개월 아기라면 이제 스스로 기고 움직이며 자유로움을 느끼는데요. 순한 기질의 아기는 엄마 아빠가 행동을 저지하거나 다른 곳으로 데려가도 오래 울지 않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주변을 탐색하고 잘 놀기도 하고요. 하지만 까다로운 기질의 아기는 자신의 행동을 제지하거나 옮기려고 하면은 몸에 힘을 주면서 뻗대는데요. 이때 아기는 엄마 아빠가 나에게 왜 이렇게 하는지 그 의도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하네요. 그러니 이때는 간단한 말로 미안, 안 돼, 저리로 가자 등의 말을 건네면서 아기를 옮기고 그런 후에 아기의 관심을 끌 만한 다른 것을 보여주면서 스트레스 상황을 잊도록 도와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십일 개월에서 십육 개월의 아기라면 걷기 시작한 시기면서 엄마 아빠의 간단한 말을 이해할 수 있고 눈치로 상황 판단도 가능해집니다. 이때 아기에게 행동을 지시하는 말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위험해, 앉으세요, 기다려줘, 저리로 가자 등의 지시를 한번 해보는 거죠. 이 시기에 아기가 위험한 물건을 만지려고 하면 엄마 아빠의 행동 요령은 이렇습니다. 먼저 아기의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리는 시도를 합니다. 그 후에 안 돼, 위험해 등 금지어를 말한 후에 아기를 안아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그래도 아기가 고집을 부리면 안전문을 이용해서 거리를 둔 채로 바쁜 척 연기를 하죠. 안전문을 사이에 두고도 아기가 계속 운다면 어, 아기야, 강아지 어디 갔지? 와 같이 아기가 좋아하는 사물 등의 이름을 말하면서 아기의 관심을 돌려줍니다. 한 가지 더 기억할 것은 이 시기에 아기는 간단한 말을 이해한다고 해도 바로 자기 행동을 고쳐서 엄마 아빠에게 협조를 할 수 있을 만큼 이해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기저귀 갈 때마다 전쟁이시라면 아기에게 일단 양해를 구하는 목소리로 잠시만 기저귀 얼른 갈자 등의 말을 해주되 동시에 아기가 아프지 않을 정도로만 팔다리에 압력을 가해서 움직이지 못하게 하면서 기저귀를 갈아줄 필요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저귀를 다 간 후에는 아, 뽀송뽀송해, 시원하다. 그럼 우리 강아지가 뭐 하나 보러 갈까? 등의 말로 기분 좋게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면 됩니다. 오늘 제가 정리해드린 이 책에서는 영 세뿐만 아니라 만 오 세까지 활용할 수 있는 유용한 훈육의 팁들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에 책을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책은 내돈내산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김수연 박사님의 책들이 아기 발달과 관련해서 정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꽤 활용하고 있는 편입니다. 제가 어느 책들을 참고하는지에 대한 질문도 많으셔서 내용 공유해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 챙기시면서 행복한 태교, 즐거운 육아 되시기 바랍니다. 어, 소망아, 안 돼. 안경은 안 돼. 위험해. 그래도 안 돼. 안 된다는데 왜 웃어? 응? 웃지 마. 안 돼. 응? <laughs>